아니 그러면 귀신을 본 적은 없죠? 믿습니까? 있다는 걸?
저는 무조건 있다고 믿어요.
아, 무조건.
지금 여기에도 분명히 있다고.
아하. 아니, 무조건이라는 얘기는 언젠가 꼭 만나고 싶다는 얘기예요?
아니요.
얘기가 갑자기.
그래요. 아니, 그러면 우리 저 선우는 어떻게 믿는 거야? 아니면 뭐야?
저는 원래는 안 믿는 편이었는데 이제 음악할 때 예, 한창
B1A4 옛날 할 때.
그때 뭐 이제 스케줄 끝나고 저랑 멤버 형 둘이 연습실에서 이제 연습하고 있었거든요. 멤버 형은 작업실에서 작곡을 하고 있었고 진영이 형.
그 형이 누구야?
예, 그리고 저는 보컬룸에서 따로 이제 제가 가사를 쓸 게 있어서 가사 쓰고 있는데 선우야 이렇게 불러서 문 열고 나갔죠. 그냥 없는 거야 형이. 작업실로 가서 형 저 불렀어요? 그랬더니 갑자기 헤드셋 안 불렀는데? 잘못 들었나 보다 하고 이제 다시 저는 제 할 일 하고 있었죠. 근데 갑자기 형이 오더니 문 열면서 나 불렀어? 이러는 거예요.
어머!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이거 놀랍다.
갑자기 또 뭐, 왜 고릴라 하려고 그래? 왜 고릴라? 그래서
정확히 아 이거 뭐 있다. 바로 컴퓨터 다 끄고 불 다 끄고 쫓아 나왔죠. 예.
그지, 뭐 가야지.
아, 가야지.
아니, 뭐 보미 씨는 반대로 또 뭐 없어요?
저요? 저는 사실 귀신을 직접 본 건 아니고 예전에 이제 에이핑크 숙소에서 머리를 이렇게 감거든요, 저는.
아, 싫어, 싫어요, 싫어.
감는데 누가 여기를 저를 톡톡 쳤어요.
아, 누구야?
왜? 이렇게 딱 봤는데 아무도 없는 거예요.
아, 진짜.
그래서 그 상태로 진짜 거실로 뛰쳐나왔던 기억이 있어요.
진짜로?
어디 있는지 알죠?
네?
천정에 있는 거예요.
아, 뭐예요?
옆에 말고 위를 봤어야 되는데.
자, 좀 파괴 좀 해주시죠.
내가 보니까 그 샴푸가 뭉쳐가지고 이렇게. 근데.